오늘은 송도 지씨를 소개해드려 볼까 합니다. 가는 길목에 스타벅스가 있어서 모닝커피 한 잔 하고 가겠습니다. 우선 송도 지씨는 페어웨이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전경도 굉장히 아름답죠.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이어서 좋습니다. 라운딩 전엔 퍼팅 연습도 마음대로 하실 수 있고요. 페어웨이가 넓어서 초보자분들이 오셔도 굉장히 치기 편합니다. 오월 그린피를 보니 하프에 오만 원, 오만 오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저렴한 편이죠. 그런데 보시다시피 페어웨이가 넓어서 치기도 굉장히 쉽고 야간 라운딩에는 노캐디로 운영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캐디피가 없다는 말이죠. 전반적으로 코스는 다양하고 넓고 해저드의 구성도 아주 좋습니다. 그린도 굉장히 고른 편이어서 퍼팅도 재밌고요. 분수 및 가로수가 조경이 굉장히 잘 돼 있고 보시는 바와 같이 페어웨이가 굉장히 넓은 것이 특징입니다. 홀과 홀은 가로수로 구분되어 있고요. 일단 초보자가 공을 잊어버릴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캐디분들도 굉장히 친절하시고요. 전체적으로 홀, 홀이 굉장히 시원시원합니다. 라운딩은 굉장히 빨리 끝나는 느낌을 주었고요. 그만큼 아쉬움이 컸습니다. 조인을 하신다 하더라도 페어웨이가 넓기 때문에 부담이 없습니다. 퍼블릭이라 두 바퀴를 도는데 각각 깃발이 달라서 괜찮았습니다. 해저드에 분수도 있고 조경에 꽤 신경을 쓴 모습이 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페어웨이가 굉장히 넓어서 시야가 탁 트입니다. 카트는 미니 카트지만 캐디분이 계시기 때문에 진행 속도는 빠른 편이며 페어웨이와 그린 상태가 매우 우수합니다.
중간에 그늘집도 있는데 약간 간이 그늘집 형태이며 요즘 같은 날씨에 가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벤트홀이 있고 이 구멍 안에 넣으면 선물을 줍니다. 가족이나 또는 친구들과 가면 재밌을 것 같고 실력 차이가 많이 나도 그리 큰 부담이 없습니다. 정말 즐거운 라운딩을 하고 왔습니다. 지금까지 송도 지씨를 소개해드렸고요. 연휴나 주말에 한번 놀러가 보세요. 부담 없는 가격으로 즐거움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